안녕하세요. 스토리맵입니다. 회원관리 프로그램에서 SMS 문자나 LMS라고 긴 문자를 발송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토리맵 회원관리 프로그램을 이렇게 띄우신 다음에 프로그램 맨 위에 보시면요. 시스템에 SMS 문자 충전이 있습니다. 여기서 들어오셔가지고 SMS 문자를 충전하신 다음에요. 충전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에 SMS 문자 충전이 완료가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회원을 하나 띄웁니다. 이렇게 하나 띄운 다음에 보내고 싶으신 내용을 적습니다. 오른쪽에 기호 같은 걸 같이 넣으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낸다면 문자 보내기 한 명에게 보낼 때요. 누르시면 문자가 발송됩니다. 완료가 됐고요. 핸드폰 문자를 광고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단체적인 알림을 위해서 한꺼번에 보낼 수도 있습니다. 검색된 회원 목록이 오른쪽 하단 고객 리스트에 나오게 되는데요. 이 고객 리스트에게 어떤 문구, 광고 문구나 어떤 글자를 적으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검색된 회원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한꺼번에 검색된 모든 리스트의 회원분에게 모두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얘 누르면은 검색된 게 100명이면 100명에게만 쭉 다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확인되셨고요. 그 다음에 다른 방법으로는 선택회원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그럼 선택회원 문자 보내기 뭐냐면은 이게 마우스로 이름을 클릭했을 때 누르면은 색깔이 변하죠. 이렇게 선택된 회원에게만 문자가 발송되는 것이 선택회원 문자 보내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SMS 문자를 내지는 단체 긴 문자 광고라든가 이런 걸 핸드폰 문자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